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5년 5월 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12월 12일 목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2월 12일 목요일, 어제 새벽 기도를 다녀와서 일기를 쓰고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피곤해서 한숨 더 잤다. 일어나서 식사를 하고 노래 연습과 오늘 있을 강연 녹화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 목이 아프고 감기 기운이 있었다. 그래서 그냥 집에서 대본을 정리하는 일로 마무리하고 쉬었다. 오늘 CJB 청주방송에서 강연 프로그램 녹화가 있고 끝나고 나면 시흥에서 다문화 가정 관련 행사가 있다. 내심 오늘 일정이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러 가지 말고 더 잘까 생각했다. 그래서 자기 전 하나님 내일은 새벽기도 안 가고 푹 잘게요 라고 기도 드리려고 하는데 기도가 안 나오는 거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 내일 새벽 기도에서 봬요 라고 기도하고 잤다. 새벽 4시 반쯤 눈이 떠졌는데 시계를 8시 반에 맞추었다. 더 잘 요량에 하나님 더 잘게요. 죄송합니다. 라고 기도드리려고 하는데 또 기도가 나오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5시에 시계를 맞추고 누워있다 알람 소리에 맞춰 일어났다. 그리고 교회로 갔다. 예배 시작 전 기도 시간을 다 회개 기도로 채웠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가만히 앉아 있는데 내 마음이 풀어지는 것이 느껴졌다. 그리고 눈물이 찔끔 났다. 그 전에도 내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나는 내 마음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다는 점점점점. 오늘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고 저 뒤가 아프고 시렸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다 가만히 앉아있자 따뜻하고 녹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갑자기 찬양을 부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오늘 예배 인도는 심성수 목사님께서 해주셨는데 찬송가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으로 예배를 드렸다. 찬양을 드리니 기분이 좋아졌다. 오늘 심성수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은 신명기 33장 18절부터 29절 말씀이다. 모세의 각 지파에 대한 축복이 이어지고 있다. 18절, 19절 말씀에서는 스불론과 잇사갈을 축복하고 있다. 스불론은 해상 무역을 통해 잇사갈은 내륙에서의 목축을 통해 축복하신다. 각각에게 맞추어 주시는 복이 있다. 나에게 주어진 복에 행복을 찾으며 살아야 한다. 그러나 다른 이의 복과 비교하면 불행해진다. 비교하면 비참해지거나 교만해지거나 둘 중 하나이다. 20절, 21절 말씀은 갓지파에 대한 축복이다. 요단 동편의 르우벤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그들은 일찍이 땅을 분배받는다. 그러나 그들은 다른 지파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까지 전쟁에 참여한다. 21절 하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22절 말씀은 단지파를 축복하고 있는데 단지파를 사자 새끼에 비유하고 있다. 사자는 용기와 민첩성을 의미한다. 23절 말씀에 납달리 지파에게는 은혜와 복이 충만하다. 땅에서 누릴 축복을 말씀하신다. 24절 말씀에 아셀 지파에게 복을 주시기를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어찌 보면 이것이 가장 큰 복이다. 나로 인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행복과 기쁨을 얻는 삶. 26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수룬이라고 칭하고 있는데 그 뜻은 의로운 자, 올바른 자이다. 이스라엘을 높이며 축복하여 부르는 말인데 미리 축복하여 불러줌으로 미래를 축복하는 것이다. 29절 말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다. 오늘 청주와 시흥을 오가는 발걸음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방송과 행사 모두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 사는 날이 되기를 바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주신 복에 대한 말씀이 은혜가 됩니다. 각각에게 맞춰주시는 복이 있다. 나에게 주어진 복에 행복을 찾으며 살아야 한다. 그러나 다른 이의 복과 비교하면 불행해진다. 비교하면 비참해지거나 교만해지거나 둘 중 하나이다. 살다 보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이 돈으로 환산되지 않으면 무가치하다 느끼거나 다른 일을 그렇게 생각하는 실수를 저지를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세상으로 기울어져 세상의 가치에 눈이 멀어 생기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를 복으로 여기며 나의 자리에서 그 일을 꾸준히 해나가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